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팀입니다. 지금 시간은 1월 5일 오전 8시 13분입니다. 제가 공개 영상에서 계속 큰 그림을 말씀드렸죠. 그리고 게시판에 공개적으로 남겨놓은 그 내용, 그 큰 view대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왜 영상을 촬영하면서 웃고 있겠습니까? 맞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제도 강조했지만 그 선거해 1월 차트는 기존과 다르다. 기존과 다르다. 그런데 이제 view를 약간 수정을 해야 된다. 왜 골드만삭스 자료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laughs> 골드만삭스 자료가 두 개가 나왔는데 멤버십 분들한테 뭐라고 말을 했냐면 좀 다양하게 말을 했어요. 자료값이 지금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강세론자와 약세론자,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 헤지펀드 담당자, 그 다음에 스콧 루버너 자료, 이렇게 총 4가지 레포트가 나옵니다. 큰 그림으로는 증시는 지속적으로 빠질 것이고, 단기적으로 이제 옵션 그 내재 변동성, 단기적으로 옵션 내재 변동성에 의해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서서히 서서히 나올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이고, 여기에서 CTA가 어떤 포지션을 취할지 그거를 모르겠어요. 최근 CTA는 멤버십분한테 제가 계속 자료를 넣어드리는데 CTA는 뭐다? 매도를 치고 있다. 매도를. 자, 그러면 CTA가 매도를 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장이 시작되면 퍽 떨어집니다. 장이 시작되면 퍽 떨어지는데 그 퍽 떨어지는 시간이 장이 시작되고 10분이 아니라 10분쯤에 퍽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한 30분 정도 있다가 CTA가 판단하고 이거 장이 내려가는 view네 이러면 CTA가 벅 매도를 치는 그런 그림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애플 투자 의견서가 계속 등급 하향, 중립, 상승해서 중립 이 view를 왜 나오겠습니까? 어제 그 애플 실적 그런 부분을 제가 멤버십분한테 강의를 했고, 큰 그림으로는 애플은 끝났다고 봐야 돼요. 단기적 반등이 이제는 올 수가 있지만 큰 그림으로는 애플은 끝났다. 과연 그 엄청난 EPS를 애플이 어떤 전략으로 맞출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플 지금 그 전분기보다 실적을 1.5배나 더 upvalue가 됐어요. 1.5배나. 그렇다고 중국 경제가 막 폭등한 것도 아니고 아주 천천히 살아나는데 애플 실적이 그렇게 잘 나올 수 있을까요? 저는 애플 어닝 미스 친다고 생각합니다. 애플의 어떤 어닝은 1월 달에, 그러니까 그 새해 첫 분기에, 그러니까 4분기, 작년 4분기에 발표되는 그거, 즉 1월, 애플이 2월 초반인가 그때 실적 발표를 하는데, 애플은 어떤 계절 지수상 2월 초반에 새해 첫 실적 발표하는 그때는 실적 어닝이 안 나와요. 오히려 그 다음 분기, 그러니까 그 다음 분기, 실적 발표 2분기, 3분기, 4분기 그때쯤에 EPS를 많이 떨어뜨려 놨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어닝이 나오지. 결국에는 3월 말까지 큰 그림으로는 주가가 하락한다. 뭐 그런 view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왜 가치주, 경기방어주를 계속 말을 하겠습니까? 저는 예전에 한번 숏 쳤다가 딘 적이 있어서 <laughs> 이제는 숏을 안 잡아요. 그들이 말하는 거는, 그들이 말하는 세상은 당연히 강세론자와 약세론자 view가 나뉘는데, 강세론자와 약세론자의 view가 나뉘는데, 윤재성 CIO 그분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경기 침체가 와도 5천은 찍는다. 경기 침체가 와도 5천은 찍는다. 그러면 경기 침체가 오면 5천은 퍼스트 컷 하기 전에 찍습니다. 그런 현상이 나타날 거예요. 퍼스트 컷 하기 전에 5천을 찍을 거예요. 근데 경기 침체가 안 나타나면, 경기 침체가 안 나타난다면 퍼스트 컷 하고 나서, 퍼스트 컷 하고 나서 5천에서 5100 찍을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증시가 퍼스트 컷 하기 전에 5천을 찍으면 뭐다? 증시는 경기 침체로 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이고, 그게 아니고 퍼스트 컷 하기 전에 5천을 못 찍으면 뭐다? 증시는 연착륙이다. 아시겠죠? 이러나 저러나 봤을 때 결국 2024년에는 5천을 찍기는 찍는데 그거를 상반기에 찍고 증시가 꼬라박을 거냐, 증시가 꼬라박을 거냐, 아니면 하반기에 크리스마스 산타랠리 때 5100, 5100, 5100, 5000, 5100 정도를 찍을 것이냐, 둘 중에 한 개예요. 둘 중에 한 개. 그렇게 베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다양한 자료들이 나와 있는데 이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멤버십 분한테 알려드리는데 SOX, SOX 이거 이제 기간 자료인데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 view 이거 하나는 그냥 무료로 보여드려요. 나머지 자료도 쭉 많이 있습니다. 옵션상으로 이제 내재 변동성이 그전에는 4800, 4800, 그 다음에 5000 이렇게 있는데 증시가 이렇게 쭉 그전에 4400에서 4800 갈 때 내재 변동성 1단계였고요. 그 1단계를 넘을 줄 알았는데 넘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5000을 불렀는데 못 넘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4800 내재 변동성에서 그거를 넘기려면 아주 강력한 파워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4850까지 선까지 파워가 생기다가 끝났단 말이에요. 생기다가 끝났다. 끝났다. 사건.
12월 29일인가 그때 마지막 영업일 때 사건이 터지면 SOFR 때문에 그게 끊겼단 말이에요. 끊겨서 지금 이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SOFR 채권금리가 지금 계속 전고점을 계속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내용은 아니에요. 좋은 내용은 아니고 결국 뭐냐? 계속 말씀드리지만 200일선까지 조정은 무조건 온다. 그래도 빅테크가 좋으면 헤지를 하고, 그게 아니면 뭐 경기방어주, 가치주, 소형주 이런 쪽으로 포트폴리오를 잡아야지. 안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거 된다 이거. 아시겠어요? 큰 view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 흘러가고 있죠. 왜 제가 제 입으로 계속 경기방어주, 가치주, 제 입뿐만 아니라 자료에서도 다 그래 나와. 자료에서도. 그 어떤 레포트, JP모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그 어떤 자료를 보더라도 12월 말에 내가 봤을 때 롱, 그러니까 그 2024년 view가 바로 롱이다 이건 없었어요. 바로 롱이다 이건 없었어요. 솔직하게 없었어요. 그래서 2023년 12월 말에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한테 그 연휴 기간에 계속 조사해서 넣어드린 게 뭐냐? 넣어드린 게 뭐냐? 5천을 뭐 1월 옵션 만기일 라이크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자료는 뭐다? 경기 방어주, 가치주, 소형주, 원유, 헬스케어, 브라질, 그 다음에 뭐가 있더라? 한국, 이런 식으로 투자하라고 나온다. 그런데 한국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제 조건이 뭐냐? 중국 주식이 뜨면 한국이 뜬다 이거예요. 전제 조건이. 뭐 이런 식으로 남겨놓으면 되겠죠. 무료니까. 큰 그림을 아시겠죠? 큰 그림. 감사합니다.